아유, 안마 잘하네 우리 씨씨지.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료 마사지를 받고 있는 케빈이에요. 오늘의 로블록스 로구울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마 잘한다. 어, 등도 등도 해줘. 등도. 그렇지 그렇지, 등도. 그렇지. 자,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타타라로 변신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알씨가 모자라서 야채맨으로 변신을 못했었는데 일단 저의 스탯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딜 따라와, 어딜 어딜 따라와. 냠. 간다. 스탯 공개! 천삼백칠십팔 렙! 알씨 칠백팔십 오백만 맞나? 어쨌든 그렇다면 여러분들 간다. 이게 바로 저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와우. 이게 바로 캐타라. 제가 이거를 키우고 나니까 타타라가 왜 사기인지를 알겠어요. 이거 보세요. 일단은 먼저 shift lock 전환하고 그 다음에 shift 누르면 이렇게 되죠. 시점 고정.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버튼 눌러주면은 일단 불꽃 발사되는 거 굉장히 장거리. 그 다음에 요 버튼 꽝. 이것도 진짜 사기. 아, 저기 미안하다! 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F 버튼 이렇게 돌진하는 거, 돌진하는 거. 그리고 아니 내가 진짜 사기라고 생각했던 기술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C. 이게 뭐냐면은 그냥 근처에만 가도 에너지가 달더라. 이렇게 그냥 죽어요. 아무것도 안 누르고. 저 근처로 가봐도 되나요? 저 슬쩍 근처로 가봐도 돼요? 이렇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쭉 달죠? 근데 이걸 버티네. 저분 엄청 고인물인가 보다. 이걸 버텨버리네. 이분은 이거 아마 못 버틸걸요? 아, 죄송합니다. 오자마자 아 오자마자 죄송합니다. 한번 결투 한번 해볼까? 좋아 좋아. 쿠인캐 꺼내세요. 쿠인캐. 이렇게 슥 가서 쏴. 불 붙었죠? 와우. 결계 탁 쳐주고. 너무 대단한 진짜 구울이야. 어, 저 정도는 그냥 가뿐히 피해줘버리고. 와, 이거 근데 다가오질 못하죠 지금. 오케이, 피해주고. 오, 찌직하면서 어, 많이 달았다. 역시 잘하시는 분이셔.
F. 뭐야, 이거 자동 타겟팅 되는 건가 지금? 어, 이거 맞았다. 맞았죠? 뭐야, 왜 이렇게 조금 달았어 저 사람. 어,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쏴주고 거의 다, 거의 다 됐죠? 한 번만 더. 오케이, 이렇게 되면 승리. 어우. 아, 근데 나루카미를 겨우 이기는 건 조금 그런데, 그쵸? 나루카미 상대로는 원래 좀 상성상 좀 좋지 않나요 지금? 타타라가? 자, 그러면은 저희 우리 노른자분들 데리고 공섭 한번 가보죠. 공섭, 공섭. 지금 들어온 정보인데 이 C 버튼, 요 불꽃을 몸에 두르면은 공격력이 생기는 대신에 에너지가 회복이 안 된대요. 자연 회복이. 자, 일단 공섭에 접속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랑 한번 신나게 싸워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과연 타타라의 위엄이 나타날 수 있는지. 일단은 격투를 하러 가는 거야. 무조건 싸우러 그냥. 고인물들이고 뭐고 간에 진짜 못된 구울처럼 한번 굴어보자 여러분들. 한번 가봅시다. 오우, 야, 안녕하세요. 제가 다가가도 될까요? 어, 공격한다 막. 이 사람이? 잠깐만, 쏘리라고 했는데. 아, Y, 아, 잠깐만. 아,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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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쏘리, 어, 쏘리, 아, 쏘리, 죄송합니다. 어, sorry, sorry, sorry. 자네, 나와 싸울 생각인가? 그럴 생각이야. 주변에서 알짱알짱 거리는데. 아니, 아니, 저기, 아니, 저기, 비빌 때 비비셔야지 지금. 안 돼요. 지금 저는 공격할 마음이 없었는데 아까 미안하다고도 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어, 노른자인가 보다, 그쵸? 아우! 와우, 뭐야? 와우! 와우, 대박! 깜짝 놀랐네. 어머나. 어머나, 슬쩍 스쳤는데 지금 약간 다치신 것 같은데? 잠깐만, 근처로 오지 마세요. 와우, 타타라다, hi! 와우, 뭐야, 뭐야, 뭐가 이렇게 날라와? 대박. 휘웅! 퇴! 오호, 아, 이렇게 슥 뿌려주는 거구나. 어허, 이런 식으로 슥 뿌려주는 거구나. 오케이. 와우, 와우. 오, 붙어, 붙어, 불 붙어, 불 붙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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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아파요. 잠깐만. 어, 역시 고인물 분들은 어, 잘하긴 잘해. 어, 잘하긴 잘해, 잘하긴 잘해. 어, 타타라 숨어 땅. 타타라 숨어 땅. 도망간당. 타타라 숨어 땅.
배그처럼. 배그처럼 확인해. 어디서 오는지 확인해. 배그처럼. 안녕 씨씨지. 뭐 볼일 있니? <laughs> 어, 외국인이다. 어, 왜 이렇게 크니? 왜 이렇게 크냐고 나한테 지금. 그럼 크지. 왜냐면 난 빅 스트리머니까. 어? 넌 방금 노른자를 죽였다. 하지만은 지금 다른 노른자들이 주변에 많기 때문에 어, <laughs> 잠깐만. 어, 요렇게 되면 개판 나는데. 아, 잠깐만. 일단 자리를 피하고 그 다음에 저자가 혼자 남았을 때 이미 죽어있죠. 이 한국인들이 너무 잘해서 탈이야 게임들을. 그러니까 외국인이랑 좀 같이 하려면 좀 봐주는 맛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잘한단 말이지. 이제 진짜 남은 거라고 한다면 에토를 이십오 마리를 잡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 뿐이에요. 이제 저는 거의 다 왔습니다. 이 컨텐츠의 끝이 보여요. 이제 에토를 찾아서 그냥 일 대일로 바로 쓰러뜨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토 뭐 별거 있습니까? 그냥 찾아다가 죽이면 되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일 대일로 그냥 당당하게 나와라 에토! 승부다! 없네. 에토랑은 다음번에 승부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를 피하네요, 에토가. 뭐야, 너가 에토야? 왜 날 피해? 땀냄새 공격. 아, 냄새. 안녕하세요. 어, 아. 어허. 어, 이렇게 하신다. 외국인이신 것 같은데 한번 승부를 내드리도록 하죠. 아, 여기 있다. 얘죠. 긴쿠이 제자 제지. 와우. 어우, 대박. 어, 얘 아닌데? 제 긴쿠이 저거 긴쿠이 기술 아닌데 저거? 그쵸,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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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다 나만 공격해요? 아, 왜 다 나만 공격해요? 아니, 갑자기 왜 다 나만 공격해요? 덩치 크다고. 어? 아, 덩치 크다고 왜 다 나만 공격해요? 어, 어, 아파. 어. 오늘도 덩치가 크다고 왕따를 당하는 타타라였다.
어, 우와, 깜짝이야. 어, 방금 뭐야? 엄청 크지 않았어요? 왜 그러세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저 공격하시려는 거예요 지금? 앙! 아, 아 따가워. 아니 왜 다 나만 공격하냐고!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진짜 죽었다. 진짜 다 죽었다 진짜로. 나 이제 안 봐준다. 나 이제 안 봐준다 진짜. 어, 나 이제 안 봐준다. 어, 제대로 해, 제대로 해. 나 이제 안 봐준다. 어, 안 봐줘, 안 봐줘. 자, 제대로 해, 제대로 해. 나 이제 안 봐준다 얘들아. 아, 아, 아 정신 차려. 아유, 꺼버려. 어, 그렇지.